안녕하십니까, 더쿠TV 심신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따끈따끈한 아주 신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뭔데요?
자, 오늘 배송받았는데요. 짠! 토미텍 토미카 리미티드 빈티지 네오 <laughs> 토미카 리미티드 빈티지 네오에서 새로 출시한 페라리 288 GTO입니다. 자, 288 GTO 함께 개봉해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더쿠 TV.
네, 페라리 288 GTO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를 열면 이렇게 GTO에 관한 간략한 설명들이 일본어로 빼곡하게 적혀 있고요. 여기 일러스트로 이렇게 GTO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뒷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는 점수 쿠폰 있습니다. 그리고 blister에 들어가 있고요. 그 안에는 사이드 미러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네요. 아쉽게도 사이드 미러는 구매한 사람이 직접 본드로 붙여야 됩니다. 요즘이 조금 아쉽네요. 이거 붙여져서 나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사이드 미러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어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쁘네요. 네, 앞모습이고요. 여기 팝업 라이트예요, 그쵸? 팝업 라이트인데 여기 안개등이 이렇게 클리어 파츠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모습도 이렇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뒷모습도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엔진 여기 나온 모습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엔진룸이 열려요. 이렇게 열리는데 보통 여기가 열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열리네요. 여기 엔진룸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midship 스포츠카라고 하나요? 아무튼 그렇고요. 도색 아주 깔끔하게 흠잡을 데 없이 잘 남아줬습니다. 그리고 실내도 아주 좀 이게 하드탑이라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안에 이렇게 잘 재현을 해놨어요. 그 핸들에 있는 노란색은 아마 페라리 마크를 좀 이렇게 표시한 것 같아요. 좀 더 디테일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노란색만 있네요. 말은 안 보입니다. 그래도 페라리 핵심인데 말 그림이 없네요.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요 휠은 F40 휠하고 좀 많이 비슷하네요. 요 휠의 그 모습을 그대로 F40도 가지고 간 듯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F40의 모습이 좀 많이 보여요. 이게 84년도에 출시했고 여기 엔초 페라리의 아마 마지막 역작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다고 하는데 그 뒤에 이제 F40이 떡하니 나와버리죠. 요 당시의 페라리들이 정말 제 개인적으로 제 취향인 것 같습니다. 요 모델하고 그 다음에 제가 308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요거는 이제 핫휠에서 나온 308 GTS입니다. 요 308 GTS도 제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거 보자마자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 페라리는 좀 커요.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살짝 큽니다. 근데 그렇게 많이 크진 않은데 그래도 64 스케일보다는 좀 커요. 그래서 요것도 자세가 아주 잘 나온 모델이에요. 그래서 토리빈에서도 308 GTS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GTS, GTB 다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쪽 엔진룸 덮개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고 전반적인 볼륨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요 288에 요 립 스포일러 있잖아요. 이쪽하고 그 다음에 요 안개등이라 그래야 되나? 이거, 이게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288 GTO 디테일한 모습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페라리 GTO. 288 GTO는요, 2800cc 8기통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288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핫휠의 308 GTS입니다. 308은 그럼 뭐겠어요?
못 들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GTO는 뭐고 GTS는 뭐예요?
아, 요거는 GTS 모델인데요. GTS는 그란 투리스 스파이더. 스파이더는 뚜껑이 없는 모델을 페라리에서는 스파이더 모델이라고 그래요.
아, 그래서 GTS.
그러니까 예, 그랜드 투어는 이제 장거리 운전이 가능한 그런 편안한 뭐 스포츠카다, 뭐 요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GTO는 이것도 그란 투리스 오모가리 김치찌개. 오모테 뭔데?
오모테산도?
Homologation? 모르겠다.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레이싱 참가를 위해서 이 고성능의 이 스포츠카를 만들게 된 겁니다. 이게 세계 최초로 시속 300km를 넘었던 그런 스포츠카예요.
너무 흔들지 마.
네.
불안해.
이 어딘가 F40의 그 모습과 좀 닮지 않았어요? 안 닮았나요? 그 휠도 좀 비슷하고 이 GTO의 아이덴티티를 F40에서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GTO 288 GTO하고 308 GTS 이렇게 함께 보셨습니다. 어떠세요? 이게 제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번에 토리빈에서 이 GTO가 나왔잖아요. 뭐 다음 달에 이제 노란색도 나오고 하는데 요 빨간색 GTO는 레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왜요?
인기가 많으니까요. 지금 토리빈에서 출시한 페라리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게 F40이거든요. F40 뭐 워낙 유명하니까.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인기 있는 모델이 F35 베를리네타 빨간색, 이 인기가 좀 많아요. 레어템인데 요것도 그 뒤를 이어서 자, 세 번째 레어템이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아니면 말고 뭐 아무튼 그래도 이쁘잖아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이 페라리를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 저는 제일 이쁘네요. 제일. 제 마음속에는 F40보다 이게 더 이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토뮤텍에서 아주 잘 만들어준 페라리 288 GTO 함께 보셨습니다. 다음 달에 노란색도 출시되면 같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멋진 다이캐스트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얼굴 안 나와, 여긴. 아, 오빠.
<laughs>